자, 오늘은 폭스바겐 티구안 티디아이, 즉 디젤 모델을 시승하러 나왔습니다. 삼 년 전에 한국 시장에 출시된 모델인데 기회가 돼서 다시 한번 시승을 하고 있습니다. 이 디젤차를 만나면서 저는 몇 가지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디젤차가 가장 전성기 때는 제 기억으로는 이천칠 년이었습니다. 이천칠 년 프랑크푸르트 모터쇼 갔을 때 모터쇼장은 디젤차가 시장을 장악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독일 메이커들, 유럽 메이커들은 앞으로는 전기차가 대세다는 말을 하고 있었습니다. 두 가지가 같이 가고 있었죠. 그때만 해도 독일 시장의 디젤차 시장 점유율은 극성을 부렸고 시장 점유율이 오십 퍼센트를 넘었고 육십 퍼센트 육박했었습니다. 지금은 십오 퍼센트에 떨어졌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미국에서 이천십오 년에 디젤 스캔들이 터졌을 때 저는 했던 말이 있습니다. 디젤 스캔들을 발견한 것은 물론 그것을 리콜에서 발견했다고 하지만은 저는 근본적으로 그런 문제가 발생하게 한 정부 책임이 더 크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말해서 공산품들은 형식 승인을 받아야 되는데 특히 자동차는 자가인증 제도라는 것을 합니다. 다시 말해서 정부에서 모든 차를 다 전수조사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자동차 회사가 일정 자동차의 테스트를 통해서 수치를 뽑고 그 수치를 정부에, 우리나라는 교-, 국토교통부 정부에 제시하면 그 정부에서는 그걸 인정해서 팔게 합니다. 형식 승인을 내준다는 얘기죠. 책임은 어디가 있을까요? 자동차 회사 일 차 있겠죠. 그래 그걸 관리하지 못한 정부도 책임이 없다고 할 수는 없어요. 그런데 우리는 그때 무작정 디젤차만 욕했죠. 디젤차를 봐야 될 것은 그 당시만 하더라도 저는 이렇게 구분했었습니다. 디젤차의 아킬레스건은 질소산화물이었습니다. 질소산화물은 미세먼지 원인입니다. 미세먼지는 지역공해의 원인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서울에 사는 사람들은 하늘이 뿌옇지만은 지방에 가면 파랗습니다. 다른 나라에 가면은 하늘이 파랗고 밤에 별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미세먼지가 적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말하는 가솔린 차에서 많이, 그때까지 많이 나온다 알려졌던 이산화탄소는 지구공해, 지구온난화의 원인입니다. 메탄가스와 함께요. 잠깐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은 천연가스라고 우리가 말한 것은 천연가스가 아니고 메탄가스입니다. 천연가스 구십오 퍼센트 메탄입니다. 메탄은 이산화탄소보다 지구온난화에 팔십오 배, 오 배 더 나쁜 영향을 미칩니다. 근데 우리는 그것을 천연가스라고 해서, 내추럴가스라고 해서 호도하고 있죠. 어쨌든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그런 상황에서 저는 정부가 형식승인을 해준 자동차 회사들이 데이터를 보고 그 데이터를 가지고 평가를 했고, 그래서 저는 굉장히 디젤차에 대해서 많이 높은 평가를 해왔습니다. 우선 그 당시만 하더라도 주행성에서 가솔린보다는 토크가 높아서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게 한순간에 뒤집어졌습니다. 이천십오 년 디젤 스캔들 때문에요. 과연 그런데 그것이 올바른 합리적인 조사에 의해서, 검사에 의해서 논리를, 논의를 통해서 이루어졌는지는 지금도 저는 의문입니다. 분명한 것은 이런 경우에 그때 자가인증 제도라고 하는 제도가 잘못됐다면, 아니면 제대로 걸러내지 못했더라면 그 프로세스를 바꿔야 됩니다. 통째로 바꿀 수 없을지라도 어쨌든 그런 과정을 좀 더 심도 있게 조사, 검사할 수 있는 제도를 도입해야 됩니다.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더불어서 또 하나 떠도는 게 최근에 우리나라 인천에 있던 화재 사건이죠. 화재 사건에서 저는 놀랐던 게, 먼저 들었던 게 전기차가 아니고 백오십 대가 불에 탔고 아파트 다섯 동이 정전됐다는 얘기에 충격이었습니다. 전기차가 원인이 됐지만은 그 사건은 한꺼번에 백오십 대가 불난 게 더 먼저 다루어져야 됩니다. 다시 말해서 그런 조건을 만들지 않았더라면 세 대 또는 다섯 대 아니면 열 대 정도만 화재가 나고 더 이상의 피해를 줄일 수 있었겠죠. 스프링클러 이야기를 하는데 그 관리 책임은 누구에게 있습니까? 지방정부 있겠죠. 지방정부 그런 것들 한 것은 정부에 있겠죠. 정부는 그것을 책임지지 않고 미디어들도 그것은 별로 이야기하지 않고 전기차의 모든 책임을 뒤집어 씌웁니다. 잘못된 게 있죠. 전기차 잘못된 배터리 문제가 있죠. 우선 중국 배터리라는 것을 강조하고요. 배터리요? 지금은 시장에서 중국 배터리가 더 점유율이 높고요. 신기술도 더 많이 합니다. 칭찬하자고 한 게 아니라 엔씨엠 배터리에서는 분명히 한국 배터리가 아직은 독보적이죠. 가격이 비싸다는 것 때문에. 그러나 어쨌든 여러 가지 상황에서 그런 것들을 비판할 때 그런 마녀 사냥식으로 배터리 또는 전기차 하는 식으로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저는 다시 한번 느낍니다. 다시 말해서 여기에서도 정부가 안전관리를 좀 더 확실하게 했더라면은 백오십 대가 아닌 대여섯 대, 뭐 열 대, 많으면 열 대 정도 화재가 나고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을 텐데 그것을 백오십 대까지 어마어마하게 늘려놓고 그건 아무도 지적을 하지 않습니다. 물론 했겠죠. 제가 못 봤을 수도 있겠죠. 다시 말해서 우리는 모두가 여러 사람이 사는 이 세상에서 다양한 의견이 있습니다. 그 다양한 의견 사람들이, 의견 있는 사람들이 그 의견들을 다양한 사람들이 모아서 모여서 토의, 토의하고 논의하고 그 과정을 거쳐서 서로에게 좋은 걸 찾아내야 되는데 그렇지 않죠. 우선 유튜브를 하는 사람들, 내 것입니다 마찬가지고 클릭수를 올리기 위해서 그런 것들이 예전부터 있어 왔죠. 유튜브 시대 전에도 클릭수, 독자수 늘리기 위해서 그런 식으로 자극적인 제목을 달아서 소비자를 현혹했죠.
그러나 우리가 저는 제가 저거 생각하면 클릭수가 아무리 높아도 한국의 소비자들은 굉장히 합리적이고 까다롭고 나름대로 논리가 있어서 그렇게 한꺼번에 자기의 최종 구매에까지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전기차도 초창기부터 모든 것이 완벽하게 갈 수는 없습니다. 저는 최근에 다시 이십 세기 말고 십구 세기 말고 그 당시 전기차 말고 지금 전기차 다시 등장했을 때 뭔가 부정적인 요소가 끼치면은 더 나쁜 영향을 미칠 수 있다. 그걸 대비해라. 누가? 자동차 회사가. 자동차 회사가 책임을 져야 된다 라는 주장을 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날 자동차 만드는 것이 옛날처럼 하나의 오이엠이 하나의 자동차 회사가 모든 걸 다 할 수 없습니다. 오이엠은요, 기획하는 회사입니다. 조립하는 회사입니다. 기획을 해서 외부로부터 부품을 받아다가 조립하는 회사입니다. 그들이 책임을 져야 됩니다. 왜? 소비자하고 직접 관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요. 그다음에 그걸 넘어서서 실제 이 시대의 자동차를 이렇게 복잡한 상황을 만드는 상황에서는, 그렇다면은 이런 상황에서 그동안의 프로세스가 안전 관련 모든 프로세스가 과거에 했던 대로 그대로 따라가야 맞느냐라는 걸 제가 하고 싶, 이야기를 하고, 하고 싶은 겁니다. 완전히 전수조사를 할 수 없을 겁니다. 지금도 여전히. 그러나 그게 전수조사 할 수 없다고 그냥 넘어가요? 아닙니다. 어떤 경우든지 이런 계기가 생겼을 때는 바꿔야 됩니다. 자동차 역사상 그런 계기가 많이 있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미국에서 머스킷법 등장했을 때 다 말했습니다. 이것은 내연기관 판매 금지법이다. 근데 혼다가 그걸 통과했고 그 이후로 엔진 기술은 엄청 발전을 했죠. 전기차도 저는 이걸 계기로 새로운 발전의 계획, 발전을 이룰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쩔 수 없이 세상은 이미 바뀌었습니다. 약간 늦춰질 수 있겠지만, 저는 늦춰지는 게 좀 안타깝지만은 늦춰질 수밖에 없는 현실이 그러니까요. 늦춰지겠지만은 가는다, 간다는, 전기차, 전기차로 간다는 대세에는 변함없을 거라 믿습니다. 그 과정에서 다양한 변수도 있겠죠. 현대가 이알이브이 항속거리 연장형 전기차 내놓고 하이브리드 늘리고 전기차로 전환하겠다는 그 연도도 로드맵도 좀 뒤로 미루고 볼보도 이천삼십 년에서 더 미루고 했지만은 그 폭이 크지 않습니다. 이, 삼 년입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는 준비해야 됩니다. 뭘 위해서요? 탄소 중립을 위해서요. 저는 항상 하는 말이 그렇습니다. 지구를 살리지 못하면 지구촌의 생명체는 사라진다. 지구는 살겠죠. 생명체는 사라진다. 여섯 번째 대멸종이 온다. 최재천 교수가 말했듯이 이천백 년이 되면은 우리는 없을지도 모른다. 인류는 없을지도 모른다. 그 말이 실현되지, 구현되지 않길 바랍니다. 이 지구에 인류와 생명체가 공존할 수 있길 바랍니다. 채영석의 글로벌 인사이트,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